조합 이렇게 돼요?
카크님이 오실 것 같은 각이에요.
난 카크님인 줄 알았는데 시루님 있었네.
<laughs>
실망했습니까? 휴먼?
실망한 건 아니고
좀 더 격하게 부정을 하십시오.
뭐라 해야 되나 그러면은 실망했다고 하면 상처받을 거 아니야.
나,
어,
나 없어서 안 한다는 거야?
어, 카, 카크님 없으면 안 하지.
이런, 이런.
헐, 쉣. 그런 거였어?
아니, 내가 있는데 안 해?
죄 많은 남자.
좀 조용히 있으세요. 도아님.
<laughs>
나로도 충분하지 않아?
좀 조용히 있어. 머리 아프니까.
날 너무 사랑하지 마. 곤란해.
지랄 노.
아, 이런 반응 너무 좋아. <laughs>
썸네일까지 제작하고 올리는 것까지 합치면 한 사십 분 될걸?
뭐야, 카크님 안 온다며 지금 다른 분 꼬시...
뭐요?
아닙니다.
아이, <laughs> 걸 확실하게 대답이 나올 때까지 대기를 했었어야죠.
아니 카크님 있는데 딴 사람을 불러와?
아니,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안 오신다고 하셨다고 나한테 디코로.
시루님이 <laughs> 있어서 오기 싫었나 보지.
아니야.
야,
그때까지만 해도 나 렌더링 하면서, 렌더링 하면서 파판 하고 있었다고.
아, 파판하고 있었구나.
음,
저기요, 정샤드씨.
<laughs>
어디 사세요?
일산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.
큰일 났네.
들어와. <laughs>
이제 다음날 이제 정샤도 이제 딱 자고 일어나지 다음날 의자에 묶여 있는다.
의자에 묶어가지고 아주 그냥 고양이용 캔, 캔 참치만 먹일 거야.
그거 맛, 그거 맛있지.
오, 쉣.
비리다, 비린데요, 그거?
먹어봤어?
맛있다고요?
비려.
되게 비려요.
밥이랑 먹으면은 아주 밥도둑이지.
오, 쉣.
오, 비린 거 잘 먹는구나.
오,
그런 게 취향입니까?
야, 그러면은 밥에, 비- 햇반에 비벼드릴게, 내가. <laughs>
홍어 잘 먹나 보다.
아니, 너 못 먹어. 비위 약해.
뭐야.
에?
해본 말이야, 해본 말이야, 그냥.
무엇보다 나 지금
그냥 나는 동원 참치 먹을게. <laughs>
시끄러워요. 당신의 밥은 정해졌습니다.
샤드님, 그 돈 좀 다 주워줘, 제발.
응? <laughs> 불편해, 이거?
<laughs> 너무 불편해.
아, 근데 메이플 하는 사람들 저거 안 죽던데, 다.
펫, 펫 끼기 귀찮아. 펫 있긴 한데 끼기가 귀찮아, 펫을. 오케이, 삼십 렙 바로 종료.
다들 사냥에 바빠가지고.
이제 나 보러 오는 거야? 내가 미안해. 오, 와, 온다.
<laughs>
<laughs> 내가, 내가 미안해.
음?
안 온다고 하지 마.
빠른 사과.
이대, 이대로 이백 렙 달리는 수가 있어.
빠른 상황.
내가 미안해.
<laughs>